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들 저희가 명쾌한 슬라이드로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자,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우리는 왜 때때로 스스로 속기를 선택하는 걸까요? 좀 이상하게 들리죠? 오늘 바로 이 질문을 가지고 권력과 설득이 뒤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주 강력한 두 가지 심리 법칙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열쇠는 바로 환상의 유혹입니다. 가만 생각해보면 우리는 왜 그렇게 환상에 끌리는 걸까요? 이게 바로 로버트 그린이 말하는 권력의 32번째 법칙, 그 핵심이거든요.
이 법칙이요, 그냥 듣기 좋은 말을 해주라는 그런 단순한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현실이 너무 고되고 끔찍할 때 그 현실 대신 훨씬 더 매력적인 대안, 바로 환상을 눈앞에 딱 제시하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경제가 정말 어렵고 모두가 힘든 시기에 어떤 지도자가 나타났다고 생각해보세요. 복잡한 해결책을 내놓는 대신에 우리의 영광스러웠던 과거로 돌아갑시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의 고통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거죠. 정말 단순하지만 그래서 더 강력한 환상 아니겠어요?
이렇게 환상을 제시하는 건요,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 강력해요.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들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자주 쓰는 방법이잖아요. 하지만 이 법칙의 진짜 무서운 힘은요, 바로 다른 법칙과 만났을 때, 그때 폭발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열쇠를 꺼내볼 시간입니다. 바로 선택의 착각, 로버트 그린의 권력의 법칙 제31법칙이죠.
이 법칙의 핵심, 아주 간단해요. 상대방한테는 네가 직접 고르는 거야 하면서 자유를 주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뭘 고르든 어떤 선택을 하든 결국엔 나한테 이득이 되도록 이미 판을 다 짜놓은 상태인 거죠.
A랑 B 중에 마음대로 고르세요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사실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도착하는 곳은 똑같은 거죠. 강요된 선택을 마치 스스로 한 자발적인 선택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정말 교묘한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보죠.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환상, 그리고 움직임을 통제하는 설계. 전혀 달라 보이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나옵니다. 선택지를 통제하는 31 법칙이 정교하게 만들어진 엔진이라면 사람들 마음속 환상에 불을 지피는 32법칙은 그 엔진을 움직이게 하는 강력한 연료가 되는 겁니다. 정말 완벽한 비유 아닌가요? 아무리 방향을 완벽하게 통제하는 엔진이 있다고 해도 사람들이 와, 저거 한번 타보고 싶다라고 느끼게 만드는 그 연료, 즉 환상이 없으면 그냥 고철덩어리에 불과한 거죠. 그럼 여기서 가장 강력한 환상은 뭘까요? 바로 이건 내 자유로운 선택이야 라는 환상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누가 나를 조종하고 통제하는 거 본능적으로 정말 싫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내가 내 의지로 선택한 거야 라는 이 믿음이야말로 가장 달콤한 연료가 되는 거예요. 스스로 함정 속으로 걸어 들어가면서도 오히려 만족감을 느끼게 만드니까요. 자, 이 두 가지 법칙이 결합했을 때 얼마나 완벽한 착각이 만들어지는지 이번에는 마술사의 속임수에 한번 빗대어 볼게요. 이걸 보면 아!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마술 공연을 보고 있는 관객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눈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나요?
마술사는 어때요? 화려한 연기, 번쩍이는 조명, 과장된 손짓으로 관객의 시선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리죠. 이게 바로 환상입니다. 관객들은 눈앞에 이 황홀한 광경에 넋을 잃은 나머지 그 뒤에 교묘하게 숨겨진 기계장치나 트릭, 즉 통제된 선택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못해요. 아니, 오히려 그 속임수의 일부가 되기를 기꺼이 자처하죠. 보세요. 관객의 시선은 95% 이상이 눈부신 환상에 쏠려 있습니다. 그 뒤에 숨겨진 장치는 거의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나는 모든 걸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고 내 스스로 판단하고 있어 라는 이 환상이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모든 게 통제되고 있다는 그 불편한 진실을 굳이 들여다보고 싶어 하지 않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노골적으로 힘으로 억누르는 통제는요, 반드시 저항을 불러일으켜요. 하지만 달콤한 환상으로 포장된 통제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스스로, 심지어 아주 열광적으로 참여하게 만들죠.
자, 그럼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나 어떤 이론에만 그치는 걸까요? 아니요. 이 원리는 바로 오늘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고 있을까요? 이걸 아는 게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아주 흔한 예를 들어볼까요? 굉장히 복잡하고 다층적인 사회 문제가 있다고 해보세요. 그런데 언론에서 이 문제를 딱 찬성 아니면 반대라는 이분법적인 구도로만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에겐 이미 찬성과 반대라는 두 가지 선택지만 주어진 셈인데 우리는 그 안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고민하고 스스로 의견을 정했다고 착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역학을 이해하는 게요, 이걸 써먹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여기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죠. 누군가 나에게 선택지를 제시할 때 잠깐, 이 선택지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지? 나에게 어떤 환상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 하고 한 번쯤 의심해 보는 거예요. 그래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정해진 길로 끌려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가장 불편할 수도 있는 질문 하나와 마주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법칙을 쓰고 있는 사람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라면 어떨까요?
우리도 혹시 마주하기 힘든 진실을 외면하려고 스스로에게 달콤한 환상을 속삭이고 있지는 않을까요? 이게 최선이었어 라거나 어쩔 수 없었어, 다른 방법은 없었잖아 라고 하면서 말이죠. 어쩌면 우리를 속이는 가장 강력한 마술사는 바로 우리 자신일지도 모릅니다.